1980년대 독일에서 태어난 소년 피터 틸. 그는 늘 질문이 많았습니다. 세상은 왜 이렇게 작동할까? 사람들은 왜 그렇게 행동할까? 왜 사람들은 학교에 가서 좋은 성적을 받아야만 성공할 수 있나요? 그게 가장 안전한 길이란다, 피터. 하지만 왜 항상 안전한 길을 택해야 하죠? 위험한 길은 뭐가 나쁜 건가요? 피터는 체스에서도 늘 정해진 규칙을 의심했고 새로운 전략을 고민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그는 단순히 승리하는 것보다 새로운 방법을 찾는 데 열정을 가졌습니다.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그에게 세상을 이해하는 첫걸음이었죠. 그의 첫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새로운 세상을 여는 열쇠였죠. 그리고 그 열쇠는 피터 틸을 어디로 이끌 것인가? 다음 화. 체스판 위의 전략가 피터 틸, 천재로서의 첫 도전이 시작된다.